사고 난 다음 날 진도체육관에 갔을 때 바로 눈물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근데 눈물이 안 났잖아요. 그리고 담화를 발표할 때 삼십이 초 동안 눈을 뜨고 있어서 눈물이 난 거거든요. 카운팅 다 했던데 딱 삼십이 초 만에 눈물이 났는데, 그러니까 그것은 뭔가 저는 대통령이 뭔가 막혀 있다고 봐요. 지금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유 작가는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건넨 박 대통령의 발언이 정치 이론이 아니라 심리학자의 도움이 있어야 해석할 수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교황님이 오셨을 때 남 얘기하듯이 하잖아요. 옆에서 위로해 주셔서 고맙다고. 그게 우리가 보통 상식으로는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니죠. 그런 게. 그래서 저는 이거는 어떤 정치 이론의 도움이나 국가 이론의 도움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예, 심리학자의 도움이 있어야만, 예, 설명할 수 있는 일이다. 이것은 완전히 정상 궤도를 이탈했기 때문에, 예, 이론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유 작가 여사를 안으로 모셔 위로했다며 박근혜 정부는 면담을 요구하는 세월호 유가족을 청와대 앞에서 하룻밤 동안 방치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전태일 열사가 돌아가셨을 때요, 이소선 어머니가 아들 영정을 끌어안고 청와대 입구 그 바리케이드는 삼거리에 앉아 계셨어요. 육영수 여사가 내려오셔가지고요, 말을 붙이고 차, 차를 모시고 올라서 차를 대접하고 박정희 대통령도 만난 걸로 알아요, 제가. 그러니까 그 전태일 열사가 항거한 모든 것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는 문제라든가 평화시장의 어린 여성 노동자들의 이 인권과 근로조건을 개선하는 문제가 다 들어주지는 않았지만, 일단 사람이 죽었고 고통에 몸부림치는 엄마가 와서 그러고 있을 때 영부인이 내려와서 모시고 올라가서 차례접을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게 사람 사는 거거든요. 근데 유, 유가족들이 걸어가지고 청와대를 갔는데 효자동 동사무소 앞에 길바닥에 밤새도록 앉혀놨어요.
세월호 특별법 제정 요구를 거부하는 정부 여당을 비상식적이라고 비판하며 박근혜 정부의 적폐 청산은 대통령 스스로가 적폐의 일부분이란 인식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의 대통령은 자기 자신도 과거의 적폐의 산물임을 모르고 있어요. 과거의 적폐는 적폐, 나는 나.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내가 일, 그 일부가 되어 있는 적폐를 손대야 되는 게 대통령의 과제인데, 나는 떼놓고 적폐를 얘기를 하니까 없앨 수 있는 적폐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팔십 넘은 어떤 할아버지를 뭐 토크쇼하고 이러는 분을 뭐 어디 공공기관에 이 고스란히 지금 그 적폐 속에 있어요, 대통령이. 이게 적폐를 씻어내야 된다는 진단은 동의를 하지만 그것은 자기 자신을 포함하는 거라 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이 적폐의 일부인데 자기는 빼놓고 어디를 혁신합니까?
유 작가는 야당에 대해서도 정부를 비판하는 시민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야당이 야성이 없는 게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죠. 박근혜 대통령이 야당 대표 시절에 어땠습니까? 사학법 개정 때문에 두 달 넘게 국회를 완전 마비시키고 정기국회 때 밖으로 끌고 나가가지고 저 청계광장에서 촛불 들고 다 했습니다. 아주 잘 싸웠어요, 야당 때 진짜 거칠게. 음, 근데 지금 야당은 싸울 줄 모르는 것 같아요. 정부의 국가 운영에 비판하는 시민들의 마음을 대변해서 싸우기보다는 그냥 어찌 보면 실제 그런지는 안, 안 그런지는 뭐 단언하기 어렵지만 그냥 자기들의 이익을 도모하는 이익단체처럼 이렇게 행동을 한 측면이 좀 있지 않나 싶어요.
스스로가 적폐의 일부분이란 인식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의 대통령은 자기 자신도 과거의 적폐의 산물임을 모르고 있어요. 과거의 적폐는 적폐, 나는 나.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내가 그 일부가 되어 있는 적폐를 손대야 되는 게 대통령의 과제인데 나는 떼놓고 적폐를 얘기를 하니까 없앨 수 있는 적폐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팔십 넘은 어떤 할아버지를 뭐 토크쇼하고 이러는 분을 뭐 어디 공공기관에 이 고스란히 여성 노동자들의 이 인권과 근로조건을 개선하는 문제가 다 들어주지는 않았지만 일단 사람이 죽었고 고통에 몸부림치는 엄마가 와서 그러고 있을 때 영부인이 내려와서 모시고 올라가서 차례접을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게 사람 사는 거거든요. 근데 유, 유가족들이 걸어가지고 청와대를 갔는데 효자동 동사무소 앞에 길바닥에 밤새도록 앉혀놨어요.
세월호 특별법 제정 요구를 거부하는 정부 여당을 비상식적이라고 비판하며 박근혜 정부의 적폐 청산은 대통령
사고 난 다음 날 진도체육관에 갔을 때 바로 눈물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근데 눈물이 안 났잖아요. 그리고 담화를 발표할 때 삼십이 초 동안 눈을 뜨고 있어서 눈물이 난 거거든요. 카운팅 다 했던데 딱 삼십이 초 만에 눈물이 났는데, 그러니까 그것은 뭔가 저는 대통령이 뭔가 막혀 있다고 봐요. 지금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유 작가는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건넨 박 대통령의 발언이 정치 이론이 아니라 심리학자의 도움이 있어야 해석할 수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교황님이 오셨을 때 남 얘기하듯이 하잖아요. 옆에서 위로해 주셔서 고맙다고. 그게 우리가 보통 상식으로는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니죠. 그런 게. 그래서 저는 이거는 어떤 정치 이론의 도움이나 국가 이론의 도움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예, 심리학자의 도움이 있어야만, 예, 설명할 수 있는 일이다. 이것은 완전히 정상 궤도를 이탈했기 때문에 예, 이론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유 작가 여사를 안으로 모셔 위로했다며 박근혜 정부는 면담을 요구하는 세월호 유가족을 청와대 앞에서 하룻밤 동안 방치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전태일 열사가 돌아가셨을 때요, 이소선 어머니가 아들 영정을 끌어안고 청와대 입구 그 바리케이드는 삼거리에 앉아 계셨어요. 육영수 여사가 내려오셔가지고요, 말을 붙이고 차, 차를 모시고 올라서 차를 대접하고 박정희 대통령도 만난 걸로 알아요, 제가. 그러니까 그 전태일 열사가 항거한 모든 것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는 문제라든가 평화시장에